미지의 포인트, 미지의 대상어를 찾아 떠나는 아주 특별한 여행. 그 길에서 만나는 또 다른 세상. 그리고 꿈에 그리던 나라 아르헨티나. 역사적 아픔 속 피할 수 없는 문화적 혼돈마저 아름답게 느껴지는 나라 아르헨티나. 그 긍정적 낭만주의는 나에게 또 다른 낚시 인생을 열어주기에 충분했다. 2년여 만에 해외 낚시 탐사, 그 긴장과 흥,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대상어와의 만남.
다섯 번이나 터져, 다섯 번이나. 파이브.
가슴이 심장이 콩닥콩닥콩닥 뛰는 게 이것이 바로 가을입니다.
그리고 대자연의 아름다움 속 또 한 번 내 자신과 마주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 나는 낚시를 통해 또 한 번의 성장을 꿈꾼다. 아르헨티나로 향하는 비행기 안. 꿈의 나라로 향하는 길은 그 첫 시작부터 만만치 않다. 얼마나 왔을까 하고 눈뜨면 아직도 절반. 그러기를 수차례 반복하고 나니 이제야 아르헨티나에 도착한단다. 오랜 기다린 만큼 설레임은 두 배. 거짓말처럼 아르헨티나의 상공에 내가 있다.
비행기 위에서 보니까 이게 뭐라 그럴까, 구름 밑에 이런 대지들이 보이는 게 너무 아름다워. 와, 진짜 아름답네. <laughs> 오, 강이 보여. 저게 파라나강 같은데. 야, 저걸 그냥 저기서 그냥 고기 한 마리 그냥 빅피쉬를 잡아야 되는데.
늦은 오후가 돼서야 남미의 파리라 불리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도착했다. 좋은 공기란 뜻을 담은 부에노스아이레스. 세상을 다 돌고 온 여행자들에게 최고라는 찬사를 받은 도시. 하지만 장시간의 비행 탓일까? 무겁게 내려앉은 듯한 이 도시의 분위기 탓일까? 나는 부유하는 공기가 된 듯 정체 모를 기분에 휩싸였다. 2년 만에 해외 낚시 탐사가 적지 않은 부담감을 안겨주었을지도 모른다. 나이를 먹어도 마음을 비우는 일은 언제나 그렇듯 쉽지가 않다.
아유, 양들 저거. 먹이 먹는다고 그냥 난리네, 난리. 응?
첫인상으로 섣불리 판단하지 말라는 듯 광장의 모습은 사뭇 달랐다.
아유, 양들 봐라.
한가롭고 평화로운 풍광에 마음이 놓인다.
야, 좋다.
지구 반대편이지만 역시 사람 사는 곳에 풍기는 사람 향기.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좋은 공기가 폐부 깊숙이 파고든다. 아르헨티나다. 부담감과 긴장을 조금씩 덜어내기 위해 발길 닿는 대로 길을 걸었다. 사람들로 넘쳐나는 이 북적거림이 마음에 든다.
근데 여기는 아르헨티나 산텔모입니다. 근데 여기는 그 근접 국가에 있는 남미 친구들이 다 자기들 그 뭐 좋아하는 음악들, 자기들 국가 대표하는 기를 들고 뭐 다 여기서 공연도 하고 막 그러는 모양이에요. 그냥 여기 서가 있으면 주위에 있는 남미 음악들 다 듣는 것 같아.
가장 어두운 시절에도 보헤미안의 분위기를 물씬 풍겼다는 산텔모. 자유로움은 곳곳에서 넘쳐난다. 브라질, 삼바 문화 등 남미 문화의 집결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산텔모의 춤과 음악 그리고 여유로움이 가득하다. 이방인의 경계심을 허물어뜨리는 예술의 힘. 산텔모 거리의 공기엔 특별한 무언가라도 있는 듯 누구라도 그 길에선 금세 분위기에 휩싸인다.
야, 지금 탱고 음악이 들린다?
탱고 음악을 따라 걸으니 그곳엔 노신사와 젊은 여인이 탱고에 빠져있다. 여기저기서 흐르는 탱고 음악.
이야, 역시 탱고의 나라답다. 일반인들도 여기서 뭐 탱고를 추고 그러는데,
길거리 탱고 댄서들이 가장 많다는 산텔모. 많은 이들에게 탱고는 슬픈 역사를 안고 있지만 동시에 멋과 낭만 그 자체인 듯했다. 이토록 진지한 표정, 절제된 동작, 탱고를 추는 이들의 모습에서 나는 이들의 삶에 대한 진지한 태도 같은 것을 엿볼 수 있었다.
여기 잘 춘다. 야, 여기 전문적으로 춤 추시는 분이 아니고 일반 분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춤을 이렇게 같이 추자고 해서 또 같이 추는 거 보면 여기 계시는 분들이 다 전부 다 이렇게 탱고를 출 줄 알고 보고 있다가 즐기고 또 자기가 나가서 이렇게 춤을 추고. 탱고는 정열적이다, 이거 아니에요. 정말로 잘못 알았습니다. 너무도 심각해요. 추는데 그냥 그 분위기를 잡아가면서 이렇게 탁 추는 게.
온몸을 탱고에 맡긴 채 삶의 시름도 그리움도 탱고 속에 흘려버리는 이들. 이들의 자유롭고도 진지한 모습을 기억하며 길고 긴 여정의 무탈을 빌며 이제 시작될 낚시 탐사의 행운을 빌어본다. 아르헨티나에서의 첫 포인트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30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고샤. 파라나 강을 따라 만나게 되는 곳이다.
DORA. 도라도잖아. 도라도. 야, 여기가 도라도가 유명한 모양이다. 야, 그럼 저 조각에 있는 게 저게 도라도 모양이구나. 이곳이 도라도하고 수루비가 유명한 곳임을 여기에서 알립니다. 근데 벽화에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이 벽화 색채가 굉장히 강렬하고, 야, 역시 여기가 도라도의 고장이다. 저 관문을 통과하는 동시에 저는 제 머릿속에는 도라도와 수루비 빅 사이즈라는 그 생각이 확 가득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대상어는 도라도와 수루비, 나를 아르헨티나로 이끈 녀석들이다.
야, 드디어 최고의 낚시터를 들어가는구나. 파소델라 파테리아. 파테리아.
고샤의 아침. 해외 낚시 탐사에선 늘 잠이 부족하기 마련. 잘 수 있을 때 자두는 것이 좋지만 낚시 생각에 아침 일찍 눈이 떠졌다. 나는 신발도 신지 않은 채 산책에 나섰다.
아, 아침은 진짜 상쾌하다. 아르헨티나가 굉장히 공기가 깨끗한 것 같아. 날씨만 받쳐주면 정말로 뭐 낚시꾼이 나는 뭐 금상첨화인데, 아, 날씨가 안 받쳐준다.
공교롭게도 파라나강은 며칠 전 내린 비로 수량이 늘어난 상태. 뭐 낚시하기 좋은 여건은 아니지만 예상대로 나는 낚시 준비에 돌입했다.
낚시 그 체조라고 <laughs> 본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낚시 체조라고. 치어들이 옆에 있으니까 치어 잡아먹는다고 막 raise를 해요. 근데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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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도라도.
하지만 이게 웬일. 지켜보던 외국인들마저 안타까워한다.
아,
이들은 세계로 낚시 여행을 다니는 미국인 플라이 낚시 부부. 낚시꾼은 낚시꾼을 알아본다.
Whistler.
Golden Dorado fishing is very good, very different, very different, very exciting. Big fish. Here I caught a 6 kilo fish here, 6 kilo, 12 pounds. My husband caught a 7 kilo, 14 pound.
Fisherman.
Golden Dorado, right here, right here, right here.
Big fish fighting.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이야, 이제 가는구나. 와우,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낚시꾼이 낚시하는 만큼, 가러 가는 만큼, 낚시하러 가는 만큼 최고지 않습니까? 근데 이 경치가 아르헨티나라는 느낌이 안 들고 아마존을 이렇게 아마존 강을 달리는 기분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본류에서 지류로 접어들어 탐사를 시작했다. 얼마 전 내린 큰 비로 인해 수량의 차가 심하다 보니 강과 육지의 경계가 좀 모호하다. 낚시에는 좋지 않은 상황.
Donde la punta, donde hay corriente siempre. Siempre adelante de la corriente porque es donde él come. El dorado es muy rápido, es más rápido que otros peces. Entonces él busca estar en la corriente. Para los peces débiles, él lo agarra.
가이드 하비엘의 조언대로 도라도의 포인트는 강의 물줄기가 흐르는 곳. 낚시 포인트인 만큼 주요 공략 지점을 익히는 포인트 탐색에 주력한다.
걸려, 걸려, 걸려.
해외 낚시 탐사에서 매번 느끼는 것처럼 낯선 포인트에서의 낚시에선 시행착오를 겪게 마련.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는 포인트에 대한 경계심을 버리고 순발력을 동원해 포인트를 탐색해 나가야 한다. 얼마 전 내린 큰 비로 물이 뒤집힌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물고기들의 움직임은 활발한 편이다. 첫 입질. 하지만 실패. 오늘 낚시는 그야말로 흥미진진하다.
아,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행운은 또 돌아오겠죠.
조언을 아끼지 않는 가이드 하비엘. 긴장을 풀고 다시 공략해본다. 경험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는 순간이다. 사진으로만 접한 가상의 대상어종이다 보니 이론만으로는 부족함을 느낀다. 바늘털이를 막기 위해서 나름 강한 챔질과 강제 집행 등을 시도해본다. 이때 녀석의 파워가 놀랍다. 도라도가 분명하다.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실패다. 육식성 어종인 만큼 다시 공격할 수 있으니 지체할 여유가 없다.
One
아,
enough. You too many, dorado loss.
오케이, 오케이. 진짜 바늘털이의 귀재다.
잔뜩 무장한 하비엘이 빠른 속도로 배를 몰기 바쁘다. 아열대 기후인 이곳 북부 지역의 날씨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변덕을 부리기 일쑤다.
지금 모르겠습니다. 낚시나 지금 할 수 있을지 지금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이리 안 받쳐주는 거야.
인생사 새옹지 마라 했던가. 하지만 지금 난 잠시 쉬고 싶은 마음뿐이다. 비도 피하고 요기도 할 겸 현지 원주민의 집을 방문했다.
완전히 동물농장이다, 동물농장. 다 개, 뭐 말부터 시작해서 뭐 산, 멧돼지, 뭐 완전 여기는 동물농장이야, 동물농장. 이게 뭐냐면 국립공원에 들어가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나 진짜.
야생 그대로의 이국적인 풍경이 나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우와, 아루마네. 야, 이거 진짜 딱딱하고 저거 어째 키워놨겠는데 여기서 너 잡아가 먹으면 <laughs> 다 먹고 껍데기만 있어, 껍데기만. <laughs> 와, 이걸 먹는구나, 여기 사람들. 진짜 딱딱하다. 아, 이거는 이제 먹었어. 와, 고기 굽는 냄새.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나의 후각을 자극한다.
오, 여기서 고기 굽는구나. 야, 쟤서 고기를 이렇게, 야, 나 처음 본다, 이렇게 굽는 거.
아사도는 고기를 숯불에 뼈와 함께 통째로 구워낸 아르헨티나의 대표적인 요리.
와, 어째 보면은 수분이 싹 빠지면서 이렇게 이래 굽는 게 굉장히 맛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야, 진짜 맛있겠습니다.
This is chorizo.
chorizo?
Chorizo is there.
굉장히 특이하게 굽는데. 근데 이게 정통적으로 이렇게 굽는 모양인데, 인데.
광활한 초원을 누비며 소와 양을 기르던 이들의 풍요로운 식문화. 갓 잡은 신선한 양고기의 맛은 과연 어떨까?
야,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어? 기름기 있으면서 그 담백한 맛. 아주 그 고소하고 굉장히 탁피한 맛입니다. 어우, 맛있어. Very good.
Tell him it's chorizo.
우리 그 팀들이 오늘 여기서 다 모여가고 같이 밥 먹는 것 같아요. 지금 가진 자들의 여유와 못 잡은 자의 불안함. <laughs> 야, 너 왜 그러냐, 여기 와서.
Salud, amigo.
어?
Salud.
<laughs> 너 왜 그래?
낚은 자와 못 낚은 자. 밥을 먹으면서도 내 머릿속엔 온통 도라도 생각뿐이다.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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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And cheers.
Cheers.
벌써 몇 번째 포인트 이동인지 모르겠다.
이게 필요한 거야?
녀석을 만나기 위해 합사라인과 minnow도 다시 한번 점검해본다.
오케이.
Look, look, look.
¿Sí?
New cast.
오케이.
왔어! 훅, 훅! 던져! 왔어! 우와! 이 바늘털이 명수다, 이거. 오! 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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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우와! 물살 센 데서 잡아서 여기까지 갖고 올라오는 것도 굉장히 요령이 필요해요, 사실은. 내가 해보니까 안 그러면 터져요. 앉아 힘 빠졌어요. 앉아 힘 빠졌어요. 도라도입니다. 으아! 으아!
아, 사이즈 좋습니다. 이게 아주 그냥 바늘털이의 명수인데, 저 이제 알았는데 이빨이 아니 목탁 소리가 나요. 목탁 소리가. 그러니까 이게 관통을 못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바늘털이 하면 그냥 털리요. 내가 지금 5번이나 틀려. 5번이나. 아이고. 5번 틀렸습니다. 5번. 왜 틀린지 이제 알겠습니다. 야, 최고입니다. 아, 손맛 그냥 죽여줍니다. 야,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아, 석양이 제 마음을 이제 알아주는 것 같습니다. 아르헨티나 꽉! <laughs>